한국의 지난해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일 명으로 OECD 회원국 중 꼴찌고 유일하게 한 명이 안 됩니다. 어, 결혼 연령이 높아지면서 난임 걱정도 많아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젊었을 때 난자를 냉동시켜두겠다는 여성들이 늘고 있습니다. 서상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상자를 열고 주사기를 꺼냅니다. 배에 스스로 주사를 놓고 또 놓습니다.
아파요.
삼십 대 직장인 김은주 씨가 기록한 난자 냉동 과정입니다.
결혼을 하고 싶고 아이를 갖고 싶고 이제 나이가 자꾸 드니까요. 보험 같은 개념으로 들어놓으면 좋겠다. 재택을 할 때는 아무래도 그 업무 시간에 좀 더 유연성이 생기니까 지금 딱 시기상 하면 해야 되겠구나.
직장인 정윤희 씨도 서른다섯 살이 되던 지난해 난자 냉동을 마음먹었습니다. 열흘간 매번 같은 시각 여러 개의 난자를 발달시키는 과배란 유도주사를 맞았습니다.
병원을 다섯 번 방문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았어요. 저의 난자 컨디션이 생각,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좋을 때 그럼 보관을 해야 되겠다.
채취된 난자를 얼리는 무균 배양실. 의료진들이 현미경으로 난자 상태를 확인하고 초저온 액체 질소에 넣어 동결합니다. 난자는 영하 백구십육 도 질소 탱크에 보관합니다. 이곳에는 일곱 개의 냉동 보관 탱크가 있는데요. 한 개의 탱크에 이천오백 건의 난자와 배아가 보관돼 있습니다.
하시게 됩니다.
한다면 준비는 빠를수록 좋습니다.
삼십오 세 이후에는 임신율과 출산율이 많이 떨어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삼십오 세 이전에 준비를 하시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
가수 최은정 씨, 마흔이 되던 지난해 난자 냉동을 했지만 목표 개수의 절반밖에 추출하지 못했습니다.
그렇죠. 막 마트 딱 가잖아. 몇 개 나왔나요? 막 이렇게 물어보게 되더라고요. 근데 아, 뭐 다섯 개인데 그거 너무 허무하고
통증도 있다 보니 두 번째 시술을 고민 중입니다.
뭐 아파서 아, 이걸 또 어떻게 하지? 엄두가 좀 안 나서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도 좀 고민 중인 상태예요.
지난해 미혼 여성의 난자 냉동 건수는 전년 대비 두 배 증가했습니다. 비용은 한 번에 삼백에서 사백만 원. 횟수가 늘어나면 천만 원 넘는 비용이 들지만 현재까지 미혼 여성의 난자 냉동에 대한 정부 지원은 없습니다. 채널A 뉴스 서상희입니다.